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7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7절에서 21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9장 17절에서 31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도행전 강해 17번째 시간, 사람을 두려워하는 교회인가? 주님을 두려워하는 교회인가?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복음의 깡패, 복음의 박해자가 복음의 수호천사, 복음의 변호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초대교회의 일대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처음 접한 사람들은 설마 라는 말을 이구동성을 했을 것 같습니다. 26절을 보면 그랬으리라 충분히 짐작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이는 당연한 반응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울은 당시 최고의 종교 권력자인 대제사장으로부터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대해도 좋다는 권력을 위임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9장 1절과 2절을 보시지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어느 누구도 사울이 휘두르는 박해의 칼을 막을 수 있는 사람도 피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 일에 절대 권력을 위임받았기 때문이지요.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의 정당성을 확보했고 유대사회의 그 누구도 이 일을 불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런 소위 질서신학의 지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질서신학이란 위의 권세에 대한 복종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하는 신학으로 국민은 국가라는 권력에 대해 복종할 의무가 있다고 이해하는 신학입니다. 주로 루터의 두 왕국론이라는 신학 개념에 배경을 두고 발전된 신학인데요. 이 신학은 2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의 나치즘과 폭력행위를 정당화시킨 신학으로 유명합니다. 과연 이러한 자세는 옳은 것일까요? 과연 한국교회는 이 신학에 어떤 자세를 보이고 있을까요? 우리 자신은요? 우리 자신은 어떤가요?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복음을 전하기는 하였지만 아나니아는 사울이 두려웠습니다. 사울에게는 절대 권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도 매한가지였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도 매한가지였습니다. 26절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이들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삶의 터전을 버리고 도망할지언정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박해가 두렵지만 신앙을 저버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두려웠습니다. 그가 가진 권력이 두려웠습니다. 당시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사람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만 사람의 권력도 믿습니다. 돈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지만 돈의 노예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사람이 갖고 있는 권력은 더 무서워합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 한계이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는 이것을 한계로 인정하는 것이 아닌 합리화시키는 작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권력을, 권세를 인정하고 따라야 한다는 합리화입니다. 왕에게, 대통령에게, 정부에게 복종하는 것이 옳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사람도 두려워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소위 질서신학을 주장합니다. 유감스럽게도 이 주장은 단순히 질서의 논리가 아니라 강자의 논리입니다. 강자가 세상의 중심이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논리로 비성서적 논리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 세상 통치자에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서로에게 협력관계지 상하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질서신학은 비성서적입니다. 우리는 오직 구주 되신 주님만을 존경하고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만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타인에게 폭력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아이러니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에 대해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열심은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박해하였습니다. 사울의 신에 대한 열심은 폭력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바로 이것, 우리의 종교적 열심이 타인에게 불편을 줄 수도 있고 심지어는 폭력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거야, 이것은 이래야 해 등과 같이 단정하는 태도는 그것이 비록 진리라 할지라도 타인에게 폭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선언이지만 전달자는 인간이고 이를 듣는 피전달자 또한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를 이해하는 것을 전제로 복음과 내 신앙을 전달해야 합니다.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의심하였습니다. 두려워하였습니다. 의심과 두려움이 사라진 것은 바울과 관계가 형성되고 난 뒤였습니다. 본문에서 두 군데를 주목해 보겠습니다. 먼저 22절에서 25절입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그리고 26절에서 31절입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보시다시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가 형성되고 나면 단정하는 태도도 양해가 될 수 있지만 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단정적 태도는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면에서 예의를 갖추는 것은 타협이 아니라 복음적입니다. 이는 사람이 두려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사람을 두려워하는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사람을 두려워하는가? 교회는 사람이 두려워서 말을 조심스럽게 하고 행동을 신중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두렵기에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기 위해 겸손하고 신중해야 합니다. 교회에 속한 멤버인 우리는 무엇이 폭력이 될 수 있는지를 신중하게 가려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사람에게 겸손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의 확증입니다. 복음에 죽고 복음에 산다는 복음 중심적 삶의 자세입니다. 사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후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한 것은 복음의 확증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오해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할 수 있었던 것도 복음의 확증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살해의 위협에 놓였어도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할 수 있었던 것은 복음에 살고 죽겠다는 복음 중심적 삶의 자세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 의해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가고 영혼 구원의 역사는 강성해집니다. 31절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 모습을 우리 교회에서 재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사람이 두렵기는 합니다만 주님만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복음에 살고 복음에 죽는 믿음을 갖게 도와주옵소서. 이런 교회가 되게 애쓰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